한 소프트웨어 회사의 주가가 하루 만에 엄청나게 뛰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십일월 이일 단 하루 만에 주가가 삼십 퍼센트 넘게 폭등한 겁니다. 정말 엄청나죠? 이유는 바로 삼 분기 실적 발표였어요. 예상을 아예 박살 내버렸거든요. 투자자들이 왜 그렇게 열광했는지 숫자를 한번 뜯어볼까요? 와, 이거 보세요. 매출이랑 이익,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네요. 이런 엄청난 실적 뒤엔 사실 두 가지 큰 이유가 숨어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AI 플랫폼에 과감히 투자한 게 드디어 빛을 보고 있는 거죠. 벌써 고객 사분의 일 이상이 Appian의 새로운 에이아이를 쓰고 있다니까요. 씨이오는 에이아이를 경쟁자로 보지 않아요. 오히려 자기들 소프트웨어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파트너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AI 덕분에 자기들 제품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비전이죠. 그리고 이게 실제로 먹히고 있습니다. 실제 고객들이 경험하는 효과는 정말 엄청납니다. 숫자가 그걸 딱 보여주죠. 자, 두 번째 이유는 겉으론 잘 안 보이지만 이게 또 엄청납니다. 쉽게 말해 돈은 덜 쓰면서 더 똑똑하게 일해서 사업을 키우는 거죠. Appian은 이걸 거의 예술의 경지로 해냈어요. 매출은 늘었는데 마케팅비는 오히려 줄었죠. 이런 효율성 개선이 놀랍게도 벌써 구 분기 연속이라는 겁니다. 결국 성공적인 AI 전략에 미친 효율성이 더해지니 수익성이 폭발한 거죠. 그럼 앞으로는 어떨까요? 효율성에 집중했던 Appian이 이제는 가속 페달을 밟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감이 붙었으니 내년부턴 다시 영업 인력도 늘릴 거라고 합니다. 투자자들은 이런 변화를 전혀 예상 못한 거죠. 그래서 지금의 주가 상승이 시작일 수도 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에이아이도 잘 되고 사업 모델도 탄탄한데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Appian 진짜 도약의 순간을 맞이한 걸까요?